세계 최강의 미군. 그 중에서도 미 공군의 특수구조부대 PJ는 전 세계 구조부대의 표준으로 불립니다. 그들의 슬로건, 남을 살리기 위해는 수많은 사람의 심금을 울렸죠. 하지만 여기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들조차 잘 알지 못했고 미군 피제이들조차 혀를 내두르는 대한민국 유일의 특수부대가 있습니다. 조국을 향한 피 끓는 충성심으로 무장한 대한민국 공군 제육 탐색구조 비행전대. 우리는 그들을 사트라고 부릅니다. 전투기가 추락했습니다. 조종사는 비상탈출에 성공했지만 그가 떨어진 곳은 아군 지역이 아닌 적의 심장부 한복판입니다. 사방에는 적군이 깔려있고 포탄이 빗발치는 지옥 같은 상황. 누군가는 반드시 그 지옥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조종사는 백억 원이 넘는 국가의 전략자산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 바로 조국을 위해 싸운 전우를 절대 버리지 않는다는 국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그들은 주저없이 적진으로 침투합니다. 사트 대원들은 단순한 군인이 아닙니다. 적을 제압하는 압도적인 전투력은 기본이고 부상당한 조종사를 그 자리에서 살려내는 전문 의료 능력까지 갖춘 전장의 종합병원입니다. 이를 위해 그들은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혹독한 훈련을 견뎌냅니다. 살을 에는 얼음바다와 극한의 무수면 훈련 속에서 정신력이 한계에 다다를 때 그들은 오직 하나만을 되뇌입니다. 내가 지치면 조종사가 죽는다. 왜 미군들이 한국의 사트를 보며 경악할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의 머리에 쓰인 붉은 베레모의 의미를 알기 때문입니다. 전장에서는 표적이 되기 쉬운 붉은색. 하지만 사트는 굳이 이 색을 선택했습니다. 구조작전 중 내가 피를 흘려도 조종사가 그 피를 보고 겁먹지 않게 하겠다. 나의 죽음을 감추고 오직 구조 대상자의 안위만을 생각하겠다는 이 지독한 배려와 희생정신. 이것은 훈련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한국군 특유의 뜨거운 전우애만이 설명할 수 있는 기적입니다. 그리고 여기 사트의 존재 이유를 증명하는 결정적인 한 문장이 있습니다. 내 목숨은 버려도 조종사는 구한다. 나 자신이 죽는 한이 있어도 조종사의 심장은 다시 뛰게 하겠다는 피의 맹세. 누군가는 한 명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거는 게 무모하다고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트는 계산하지 않습니다. 죽음의 공포 앞에서도 그들을 움직이는 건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한 일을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국가의 숭고한 의지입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어딘가의 상공에는 KF-21과 F-35가 굉음을 내며 날아오릅니다. 조종사들이 두려움 없이 적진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 이유. 그것은 바로 내 뒤에 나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목숨을 던질 붉은 베레모의 수호천사들이 버티고 있다는 믿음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 가장 위험한 곳에서 대한민국 국방의 최후보루가 되어주는 그들. 정신력만큼은 세계 그 어떤 부대보다 압도적인 대한민국 사트. 그들이 있기에 대한민국은 오늘도 안전합니다.